친구들 안녕하세요. 이 시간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해 친구들의 신앙이 뽀짝뽀짝 자라나길 축복합니다. 그럼 우리 함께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기도해요. 하나님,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 묵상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하시고자 하는 말씀을 우리가 듣길 원합니다. 우리들의 마음의 눈과 귀를 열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은혜 허락하여 주세요. 이 시간 함께 하실 것을 믿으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은 디모데전서 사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의 말씀이에요. 저와 친구들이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성령께서 밝히 말씀하시기를 마지막 때에 어떤 사람들이 믿음에서 떠나 속이는 영들과 귀신들의 가르침을 따를 것이다 라고 하신다. 그런 가르침은 양심에 낙인 찍힌 거짓말쟁이들의 속임수에서 나오는 것이다. 그들은 결혼을 못하게 하고 어떤 음식들을 피하라고 할 것이다. 그러나 음식은 하나님께서 믿는 사람들과 진리를 아는 사람들이 감사함으로 받게 하려고 창조하신 것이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것은 모두 선함으로 감사하는 마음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하나도 없다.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진다. 아멘. 우리 친구들이 영상을 잠시 멈추고 천천히 두 번 더 읽어보아요. 우리가 함께 읽은 디모데전서는 바울이 디모데에게 쓴 편지예요. 이때 디모데는 에베소 교회에서 목회자로 섬기고 있었어요. 그래서 바울은 에베소 교회 상황에 맞는 현실적인 조언을 해주어요. 다른 교훈을 전하는 거짓 선생들을 조심하고 성도들을 참된 그리스도인으로 어떻게 세워져 나갈지 등을 말해요. 오늘 말씀에도 거짓 선생들에 대해 말하죠. 당시 에베소 교회에는 잘못된 복음을 가르치는 거짓 선생들이 있었어요. 그들은 몸은 악하고 정신은 선한 것이라고 가르치면서 결혼을 못하게 하고 어떤 음식은 먹지도 못하게 했어요. 하지만 바울은 하나님이 지으신 것들은 다 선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기억하며 감사함으로 먹으라고 했어요. 무엇을 먹든지 마시든지 무슨 일을 하든지 항상 하나님을 기억하고 감사하며 살아야 해요. 하나님이 창조하신 것들에 감사하며 항상 말씀과 기도로 거룩한 삶을 살아요.
함께 말씀 찰칵 해보아요. 하나님이 주신 것을 어떤 마음과 태도로 받아야 할까요? 사 절 말씀을 참고해서 적어보세요. 모두 적어보았나요? 저는 이렇게 적었어요. 하나님이 주신 모든 것은 선함으로 우리는 감사하는 마음으로 받아야 해요. 그럼 말씀 슈응으로 넘어가 볼게요. 음식을 먹을 때마다 하나님께 어떤 기도를 드리면 좋을까요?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음식을 그려보고 감사 기도문을 적어보세요. 아래에 비어있는 식탁에 음식을 그리고 옆에 말풍선에 감사 기도문을 적어보세요. 친구들, 음식도 그려보고 또 감사 기도문도 적어보았나요? 친구들은 어떻게 적었을지 참 궁금해요. 우리 그럼 함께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하나님께 기도해요. 하나님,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늘 기억하며 감사하며 사는 삶이 되도록 도와주세요. 언제나 함께 하실 것을 믿으며 사랑하는 우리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친구들, 그럼 우리 다음 주에 만나요.